그러니까
에이스님 어디 갑니까? 아토피스 갑니까?
어, 네.
<clears throat>
바로 갈게요.
오케이.
맑음.
저희 장난감 가게 간다는 거 맞아요? 장난감 사주는 거예요, 하나씩?
아, 레고 하나씩 사줄게요. 알겠죠?
<laughs>
다 어린애들이니까.
와,
나이스.
자, 여기 5살 후묘.
전,
와,
자, 6살 훈재. 자, 7살 픽시.
오케이.
6살이?
잠깐, 막내에서
왜 내가 더 많아?
나만 5살이에요.
더 많아졌네?
아싸, 또 둘째다.
<laughs>
<laughs> 뭐야?
어.
여섯 살이면?
우리 나이가 다 거꾸로 됐네, 이러면?
뭐야?
<laughs>
어, 저는 막내 하기 싫으니까 전 10살 할게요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
골목대장, 골목대장. <laughs> 퉁퉁이 느낌으로다가.
픽시님, 후면님한테 야 한번 해주세요.
야,
<laughs>
<laughs>
진짜 아니야? 나 모르겠다.
숨어, 숨어, 숨어. 양아치 왔어, 양아치. 아, 무서운 누나 왔네. 아, 담배도 피던데.
졌나요? 에?
<laughs> 에?
어, 뭐요?
아, 형, 살려줘.
갈게요.
오케이.
오케이, 출발.
딱대.
여자는, 오호.
어허. 오케이.
뭔 소리야, 이거.
이게 장난감이 맞나요?
뭐야?
장난감.
이거 사우나 아니에요?
지금 뭐 당하고 있는 거야?
일단 프레임은
페인트 칠해져요?
안 보이는데?
티도 안 나네.
안 들려요.
안 들려요.
그런 거 아니에요?
무전기 안 켰어요.
에이스님, 후문으로 들어오지 마세요.
왜요?
왜요?
저 치명적인 부상 떴거든요.
왜?
저기 뭐 있음?
왜?
뭐야? 뭐 맞았는데? 샷건 있어.
저 치명적인 부상 떴거든요. 후문으로 들어오지.
뭐, 트랩 있어?
이거 맞으면 가요?
들어갔다, 나갔다 다시 들어와 봐요.
아니, 이게 있는데요? 지금 눈앞에?
아니요, 저 그거 밟은 거 아니에요.
그래요?
아, 그거 밟았네. 아, 그러네. 여기 샷건 하나 더 있구나.
아, 저 선을 밟으면 안 된다고?
이거 제 실험해 볼까요? 에이스님?
아니요, 아니요.
오케이.
여러분 언제 와요?
아니, 문 앞에 이거 뭐냐고.
어디에요?
덫이 있구나. 일단 확인.
정문.
정문.
아, 근데 신기하다.
이거 왜 깜빡깜빡거리지?
어, 여기 병정 있는데?
병정 있다는데요?
어디요?
와.
여기.
아, 근데 어디 놀러 온 것 같아, 진짜.
그러니까.
여기.
아니, 왜 분위기가 살짝 테마파크 느낌이야.
그러네? 어서오세요 약간 느낌은 있는 것 같은데?
여기 많아. 병정 엄청 많아요.
아,
오.
와,
깨진 않네.
응.
박스 때리면 죽니?
와.
얘네 막 일어나는 거 아니야?
근데 얘 입안에 뭐 없는데.
아니, 아니, 아니. 일어나려면,
아, 입안에 있네?
잠깐만. 아니, 아니. 안 일어나겠지?
근데 얘 총 없이 돌아다니면 어떡함?
입 안에 근데 뭐가 있어요.
여기 오른쪽에,
이거 여기도 코어가 있어가지고 코어 뽑으면 저 움직이네.
어.
어?
어? 호잇?
호이?
여기
아이템이다.
어, 더 많아. 어? 그냥 떨어지는구나, 이렇게. 골드바. 와, 얘는 왜 이렇게 커? 엄청 큰데? 돌아가는 길 저쪽에 있네. 아! 어, 깜짝이야, 씨.
괜찮아요?
안 괜찮아요. 너무 아파요.
뭐라고요?
이게 엄청 큰 병정 있는데 덫 두 개 깔려 있는데 실수 하나 밟았어요. 어, 여기 돌아가는 길 있네?
저만 문 열리는 소리 들음? 어, 님들 상자 안에 숨을 수 있어요.
뭐가 있다고요?
진짜로?
상자, 여기, 여기, 여기. 이리 와봐요, 에이스님.
어, 대박. 나 숨어있어.
혹시 내 앞에 가? 아니네?
근데 여러분들 몬스터가 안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?
아직 안 나온 건데? 아닌가? 아예 안 나오나?
문 여는 소리 들렸었는데?
어! 뭐야, 일로 간 건가? 팀 어디에요? 우리 팀? 우리 팀?
어, 병정이다.
네.
여기 올라가는 데 있어요.
같이 가요. 여긴가?
여기.
에이? 어? 뭐야? 이거 반대편에도 있었는데 이거?
네.
어?
뭐야, 뭐야, 뭐야.
코 뽑았다.
어? No, no.
에이스님 올라갔어요? 에이스님.
막다른, 막다른 길 아니네. 대신 반대쪽으로 가는 것 같다.
어, 근데 반대쪽 제가 이따 왔는데?
깜짝이야.
얘네 무서우면 움직이면 공포긴 하겠다.
스캔 안 되는 거 보면.
그러니까. 어.
여러분들 괜찮아요?
저희 죽었어요?
찾았습니다.
제스터, 제스터, 제스터!
죽었어요.
제스터, 제스터!
<laughs>
<laughs>
제스터 있다고? 나 텔포 가능?
뻥이야?
근데 이거 맵에 이거 환풍구 없는 거 보니까 몬스터 안 나오나 보다. 아직 개발 중인가 봐요.
아, 그런가? 그럴 수도 있겠다.
어, 그런 거 같아.
뭐야. 아, 나 후레쉬 꺼졌구나.
제가 보기엔 이거 개발 중 아직.
어.
가는 길이 어디지?
거기에요, 거기. 응.
여기?
여러분, 샷건 조심해요, 샷건. 진짜 아파요.
저 이미 치명적 부상이.
아, 이미 다 맞았구나.
아니, 이미 그 벽에 박았어요.
몬스터 본 적 있어요?
없어요.
몬스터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맵도 엄청 작은데요, 이거 아토피스 지금?
뭐야, 이거 제트팩 달았다.
후면님 그 앞에 방 아이템 3개. 에이스님 뒤방, 뒤방.
어디요? 아이템 3개가 있다고.
네, 그 전진, 전진. 아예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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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집으로 먼저 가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뭐 온다, 뭐 온다. 오른쪽에 뭐 와요. 오른쪽 뭐 온다. 겁나 빠른데?
집상.
아, 거기 정문이에요? 정문에 템 있나 보다.
저희 모두 살아있어요.
야!
그거 너무 티나잖아.
뭐야? 로켓 날라오는데요?
왜요?
밖에? 밖에 로켓 날라오.
아.
픽신이 어디 갔어요?
신이?
저희 모두 살아있어요.
거기 열면 안 돼요. 거기 열면 안 돼.
어?
거기 열네, 거기 함정 있어, 함정, 함정.
아니, 살아있다면서요. 이게 뭐야?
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어요.
<laughs>
저주한다.
아니, 귀신 목소리도 들려.
저 유령소년 소리 들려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곧 목 따이겠는데, 이거? 후레쉬 많이 남아있어요?
나 프레시 딱 끝났다.
충전하고 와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
저 후레쉬 없어요.
우리 여기 아까 안 털었나?
아, 근데 또 맵이 밝아가지고 그냥 가도 되려나?
저 여기 후문이에요. 저 제트팩 가지러 온 건데.
그러니까 여기 아까 털었. 아, 그래요?
응, 여기 후문이에요.
근데 여기 맛이 없는데?
그니까요. 스캔 한번 찍어볼 걸 그랬나? 일단 템을 한번 옮기죠? 정문에 템 그래도 많으니까. 후레쉬 안 들고 죽으셨나?
아, 충전하고, 충전하고.
으아! 한 대 맞았다. 정문에 있는 사람. 어? 아, 나, 그 치명적인데, 나 치명적인데!
왜?
아! <laughs> 아, 에이스님. <laughs> 이거 왜 싸우고 있었어?
그 벌 받은 거예요.
이 무빙 뭐야? 무빙 뭔데?
아니, 나 쩔뚝대다가 그대로 죽었네. 저 사람 누군데 저렇게 잔인하게 누워있어. <laughs> 머리 바뀌어가지고.
레드백 저렇게 내려놓으면 기름 없어지지 않아?
저러면 버그 걸릴 확률이 좀 높아요. 쏘는 도중에 끊는 거. 아, <laughs> 뭐야.
선생님, 버그 쓰려니까 죽는 거 아니야.
나 멋지게 잡는 줄 알았더니.
아, 이제 무적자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
오케이, 손 풀게 됐죠?
오케이.